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눈을 마주치다 이런 표현과 관련된 눈 표현들을 볼 건데요. 눈을 마주치긴 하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마주치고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 다양한 표현들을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눈 마주치다를 볼 건데요. 제일 먼저 make eye contact. Make eye contact. 이건 제일 기본적인 눈 마주치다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서 contact, 이 단어는 접촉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눈 접촉을 만들다, 결국엔 눈 마주치다, 시선을 마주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I accidentally made eye contact with someone on the bus and had a conversation with him. I accidentally made eye contact with someone on the bus and had a conversation with him. 나 실수로 버스에서 누군가와 눈을 마주쳐서 그와 대화를 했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요. 다음은 look someone in the eye. Look someone in the eye. 이건 눈 마주치다와는 조금 다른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누구의 눈을 똑바로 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데요. 이 전 표현은 실수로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 표현은 일부러 눈을 똑바로 보는 거겠죠. 그래서 좀 더 다른 감정들이 듭니다. 주로 눈을 똑바로 볼 때는 상대와 내가 같은 위치, 동등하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도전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는 감정과 생각을 공유하고 진실된 느낌일 수도 있겠죠. The puppy looked me in the eye as if it wanted more food. The puppy looked me in the eye as if it wanted more food. 강아지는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마치 음식을 더 갖고 싶은 것처럼, 더 먹고 싶은 것처럼. 다음은 gaze at each other. Gaze at each other. 이 표현의 중점은 사실 gaze라는 동사인데요. 이 단어는 바로 어디를 응시하다, 바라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힐끗 또는 잠깐 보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지그시 바라보는 걸 이렇게 주로 표현합니다. The way the two gazed at each other made me sure they were a couple. The way the two gazed at each other made me sure they were a couple. 그 둘이 서로를 지그시 바라보는 그런 방식을 보면 나는 확신했다. 그들이 커플이라는 것을. 다음은 catch someone's eye. Catch someone's eye. 이건 재밌는 표현인데요. 누군가의 눈을 잡다 라는 뜻으로 결국엔 누군가의 눈길을 사로잡다, 시선을 강탈하다, 눈길이 가게 되다, 사람의 주의를 끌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눈을 마주치려고 하거나 또는 시선을 끌려고 할 때 사용됩니다. I tried to catch the server's eye to order our food. I tried to catch the server's eye to order our food.
서버의 눈을 마주치려고 했다. 눈길을 끌려고 했다. 서버의 주의를 끌려고 했다. 우리가 음식을 주문하기 위해서. 다음은 sidelong glance. Sidelong glance. 이건 말 그대로 한다면 옆으로 힐끗 보다. 그래서 뭔가를 휙 대충 훑어보거나 옆으로 살짝 보는, 흘낏 보는 것으로 주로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와 비슷하게 out of the corner of my eye. Out of the corner of my eye. 이것도 굉장히 비슷한 표현인데요. 직역으로 한다면 나의 눈에 구석, 모서리에서 뭔가 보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두 표현으로 뭔가 옆을 보다 또는 옆에서 보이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I cast a sidelong glance to see if he was mad. I cast a sidelong glance to see if he was mad. 여기서 sidelong glance, 이게 명사이기 때문에 이 앞에 다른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cast, 이걸 주었다, 이걸 했다. 그래서 나는 옆으로 힐끗 봤다, 그가 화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sight for sore eyes. Sight for sore eyes. 이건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이런 표현과 비슷합니다. Sore는 사실 쓰리다, 아프다, 욱신거리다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아프고 쓰리고 욱신거리는 눈에 좋은 광경이다 라는 뜻으로 뭔가 힘들고 눈이 아프지만 그래도 그걸 완화시켜주는 너무나도 보기에 좋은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요. After a long plane ride, my home was a sight for sore eyes. After a long plane ride, my home was a sight for sore eyes. 긴 비행 끝에 나의 집은 완전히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완전 반가웠다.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건 실제로 사람한테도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특히 매력적인 경우에. 네, 오늘은 눈을 마주치다 라는 표현을 봤습니다. Make eye contact, look someone in the eye, gaze at each other, catch someone's eye, sidelong glance, out of the corner of my eye, sight for sore eyes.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